페가수스 이 새끼는 어디 있을까? 페가수스는 날 수 있겠지? 날개 달려 있으니까?
아마 그렇지 않을까? 마음을 비우고 다니면 보일 것 같은데?
와, 갖고 싶다. 아, 진짜 갖고 싶다 그거.
<laughs>
와, 그거 하나 있으면은 진짜
대박이지.
뭔가 기술도 셀 것 같은데? 페가수스가 보스몹이라고? 에이, 우리 또 무시하시네. 왜 못할 거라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페가수스 힐러야?
나와 이씨. 나와, 나와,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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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다 꺼져.
늑대가 참 용감해.
꺼져, 꺼져.
피도 없으면서 개겨.
별것도 아닌 새끼들이. 페가수스 잡고 싶다. 큰가 그러면?
뭐 좀 크지 않겠어? 날개까지 있는데.
날개는 그냥 갖다 붙인 거고 뭐 그렇게 클 것 같지는 않은데. 렉바이씨. 페가수스는 성스러운 그리핀, 윈드라이더는 아, 페가수스 성스러운 그리핀 윈드라이더는 보스몹이다. 아니 뭐 근데 보스든 뭐든 저희가 이깁니다. 걱정 마십시오. 거기다 코어 넣는다 그러면 16개. 얼음이랑 다 넣어줄게. <clears throat>
이러면은
그러면은
크리스탈 모래만 필요하네.
나 그거 있어. 내가 저번에 가지고 왔지.
어, 그래?
이거 왠지 중요할 것 같다 그래서 챙겨왔지 내가.
<clears throat> 작업대에 넣어주면 돼.
어디 어디 있지?
<laughs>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이거 여기 있다 있다. 몇 개 필요해?
일단 한 40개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때 내가 23개를 챙겨왔거든. 일단 이걸로 안 되나?
넣어봐, 일단. 알뜰살뜰하게 만들어보자.
집안 상자에 있어? 그래, 집안 상자에 있대. 내가 아까 넣어놨다니까 저번에. 어디야? 어디?
알뜰알뜰. 아, 뭐, 그리고 이거랑 이거 두 개 같이 있어야 써진다고? 아, 참.
어디 씨발.
몇 번을 속아야 되는 거냐?
어디? 없잖아, 이씨. 구라만 쳐 맨날. 내가 이 모래를 저번에 어디서 모았더라? 분명 내가
지금 스물 몇 개도 안 갖고 있는 거야?
아니 기다려봐. 내가 근데 챙기긴 챙겼어 저번에.
지금 들고 있는 게 몇 개야?
방금 다 넣어드렸어요 거기 안에 있는 거.
작업대? 아, 여기 넣었구나.
얼음 화살.
어떻게 하면 알뜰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일단 이거 두 개. 끝났군. <laughs>
끝났어? 하나밖에 없어?
뭐 어떻게 써볼 겨를도 없이 그냥 두 개 만드니까 끝났네.
그럼 뭘 두 개 만들었는데?
망토.
그럼 그걸 한번 해보자. 그럼 됐지 뭐. 이거면 돼.
이렇게 하고 이 옷을 벗어야지 되는 건가?
거친.
어, 그러네. 이러니까 더위 저항이 더 오르네.
그렇지.
잠깐만, 신발이랑 이런 건 입어도 되네. 안 까지네.
상관이 없어.
상의만.
상의만 벗으면 돼. 나머지는 다 상관없어.
넣어놓고 가야지 이거.
멋있다. <laughs> 어맛. <laughs> 완전 개 엘프인데 멋있는데. <clears throat> 가기 전에 어금니 각성하라고? 뭐예요 그게? 몰라요 그런 거.
죽이란 소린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
<laughs> 잠깐만.
안 돼!
보안관.
하지마. 뭐가? 어? 뭐야? 곰. 그러고 보니까 곰이 안 보였는데 아까부터? <laughs> 생각해보니까 곰 어디 있었냐? 아까도 얘만 있었잖아.
아, 이 새끼 틈만 나면 나 가출이야.
어디 갔지? 아, 걔 있어야 되는데. 이쯤에 있지 않겠냐? 저번에도 여기서 발견됐었잖아. 여기쯤에서.
아,
뒤진 거 아니야? 바다 같은 데 빠져가지고.
설마 걔 <laughs>
저번에 여기서 한번 찾았었거든.
아, 이 새끼 맨날 도망쳐.
짜증나네. 아, 나.
근데 또 멀리는 안 가, 얘가 또.
아니야, 모르는 거야. 사전 예행 연습이었을 수도 있어.
<laughs>
이제 진짜 탈주하려고 각재 놓고. 야, 없어 이번엔 진짜로.
안 돼.
여태까지 찾았던 공간 다 갔는데.
안 돼, 안 돼.
아,
와, 이것도 도망갔네.
<laughs> 개오반데.
맨날 도망쳐.
와, 이걸 도망쳤어? 씨. 아, 나 진짜. 일단 가자.
아.
출발합시다. 뭐 갔다 오면 또 집에 와 있을지 어떻게 알아? 야, 사춘기라 또.
<laughs>
아니, 맨날 사라져 이 새끼. 내가 볼 때 이거는 하이에나 같은 애 쫓아갔다가 하이에나가 매수를 한 것 같아. 아저씨 잠깐 일로 와봐 이런 다음에. 아, 진짜로. 아니, 맨날 없어지잖아 이 새끼만.
일로 오면 우리랑 가면 보안관 안 해도 돼, 이러면서.
아니, 개빡치네. 오케이.
아, 진짜 짜증나네.
밥 좀 챙기고. 야, 근데 내 화살 이쁘지 않냐 이거?
응?
아, 이거 안 보이나 쟤는? 이거 이뻐서 그냥 계속 끼고 다니는데. 샤라랑.
잠깐만, 얘한테, 아.
왜?
<laughs>
아, 또 왜? 저 씨, 왜? 뭐?
아, 내 그리폰한테 물원소 코어 60개 있었어.
죽여도 되니? <laughs> 진짜로. 존나 세게 한 번만 죽이면 안 되냐? 살려는 드릴게.
근데 분명히 저걸 많이 캤는데 기억이 난다고 했잖아.
아,
얘 셔틀이네?
그 내 건데 내려.
<laughs> 똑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저 새끼 치매인가봐 진짜 가끔 보면은.
아니, 똑같이 생겼다고.
아니, 그니까 글을 읽으시라고요.
아, 그냥 생긴 게 똑같아서 탔어.
이거 한번 껴볼래? 개간지인데.
쏘면 안 돼. 그거 하나 남았어.
<laughs>
<laughs> 그 만들기 졸라 귀찮더라고. 이쁘지? 움직여봐. 그 쏘면 후회한다? 쐈냐?
아니, 안 썼지.
아, 이거 들고 움직여보라니까? 반짝이 있다니까, 반짝이.
오, 그러네? 이거 밤에 빛 두나?
어.
이거 쏘면 어떻게 되는데? 이펙트 있어?
쏘면은 얼어, 상대방이. 푸슥 하고. 해봐. 해봐, 해봐. 근데 이게, 오, 이뻐.
<laughs> 오,
오! 오! 슉, 슉. 근데 이거 개쓰레기더라고. 안 오는 것 같아, 보니까. 이야, 이거 계속 꽂혀있나?
되게 이쁘다, 근데. 어? 없어졌어?
아니, 계속 있는데? <laughs>
그 이쁘다.
가자. 계속 존재했으면 좋겠다. 오!
오!
개 이뻐. 이야, 캐시템이다, 캐시템. 예. 아, 씨발. 사라졌구만.
일로 가야 되지?
밤, 용암 지역은 밤 돼도 밝겠지?
뭐, 그렇지 않을까?
기대하겠어. 야, 우리 간식 챙겨가자, 간식.
어떤 간식?
나 챙겼어.
그거 켄타 아니야?
응. 워, 왜, 왜, 오, <laughs> 왜 저래, 저거.
어, 씨, 뭐 한 거야?
<laughs> 아니.
프레임 안 돌아와.
돌아왔어.
나 안 돌아와.
1060 수준. 1080 갈아타세요.
<laughs>
아, 진짜로. 언제까지 1060 쓰실 거예요?
그 그래픽카드 상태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거 켄타로스 왜 잡으면 날아가고 지랄이야. 고기 좀 캘라고 하는데. 또라이신가. 왜 그러시는 거야 도대체? 자꾸 늘어나. 고긴 또 왜 안 들어와? 아, 1060 괜찮지. 괜찮은데 이제 방송하기에서는 이제 솔직히 방송하면서 1060 쓰기에는 뭐 쟤는 투컴이라 그렇다 쳐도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무리가 있지.
무리 없는데?
가죽만 쳐나오네. 씨. 계열받네. 뭐야, 출발했어? 혼자 갔어?
저기 용 정류장에 와 있어.
<gasps> 켄타로스 수장 레벨 100짜리다. 저건 진짜 장난 아니다, 야.
걔 원래 100이잖아. 저번에도 100이었어.
아니야, 저번에 17짜리라서 내가 그 펜서로 조졌어. 너 어디에요?
여기 우리 그 용 정류소야.
용 정류소가 어디? 아, 거기? 빨리 오세요. 저 나루토예요, 나루토.
거길 왜 갔어?
아니, 용암지대 간다며.
어, 맞아.
아니, 그럼 이쪽으로 가야지 당연히. 저기 산이 저기 있는데.
어, 맞나? 아, 저거지.
와, 여러분 저 달 번쩍이는 거 보세요. 달 번쩍번쩍. 저기서 운석이 떨어지는 겁니다. 대체 저기 뭐가 있길래.
나중에 절로 갈 수도 있을라나?
가게 해주겠지? 이거 아까 누가 말하기를 이거 진짜 실제 호주 크기로 맵 만든다는데?
순간이동 같은 걸로. <laughs> 누가 전했냐?
내가 볼 때는
<laughs>
다크앤라이트 전용 하드를 하나 사놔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그걸 다 해준다면은 거의 게임만 한 2테라 가까이 될 것 같은데.
하여튼 곳에 가가지고 또 그거를 또 쨍알쨍알쨍알 얘기했네. 귀엽게.
근데 뭐 아직까지는 뭐 확실한 건 아니고 나도 아까 전에 들은 거라 진짜인지 아닌지 몰라. 레벨업 했나? 이뻐 아주 그냥. 지려 지려.
이거 화면 끊기는 거 봐. 나 지금 거기 온 거 같은데? 나루토? 나루토야, 나루토.
나 나루토 지났어. 내가 지금 먼저 가서 맵 로딩 해놓을게, 서버.
개인 로딩인 거 같아.
내 뒤로 쫓아와. 아, 그래?
우리 동시에 화면 끊기잖아.
제가 그리고
어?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이거 맵을 봤는데 이벤트 비치라는 데가 있더라고. 봤지 너도 아까 내가 보낸 거. 거기 대체 뭔지 좀 궁금해. 그리고 드래곤들의 무덤도 있어. 아직 못 가본 곳이 좀 있습니다. 저 화산 지역 쪽 뒤쪽으로 넘어가면은 염산으로 돼 있는 그 호수도 있어요. 반딧불 켜달라고? 어, 알았어.
근데 화산 지역이 원래 여기였나? 왜 근데 기억이
원래 여기 맞았어.
그래?
원래 여기야. 저 다리 왜 저러지? 왜 시커매졌지? 아, 저거 화산에서 용암 그거 연기 나오는 거구나.
<clears throat> 저희가 가서 볼게요.
거의 다 왔다.
네가 그렇게 얘기해버리면 내가 봐도 감흥이 없잖아. 내가 가서 볼게, 처음으로. <laughs> 네가 그렇게 뭐 있어요 해버리면 내가 가서 보면 감흥이 없잖아.
우와.
저기 있네?
응? 응.
방금 그리 뒤질 뻔했는데?
그래?
낙사로 뒤질 뻔했어. 저 새끼 수준이
이요. 야, 저 용암 닿으면 바로 뒤질라나?
바로는 안 뒤지지 않나?
우와. 짱이다. 어, 렉 걸려.
노래 바뀌었어.
오. 노래 나와?
도착했다.
드디어 화산 지역으로. 어? 여기 얘네 있네. 어구리들.
<laughs> 진짜 억울해 보여.
얘네 되게 오. 얘네도 taming 가능한가?
그럼 얜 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맞다. 저번에 안장이 있었다. 얘 센가? 이거 다 고급 고기 아니야, 이거. 오씨. 비켜. 와, 저기 봐. 어? 야, 화염정령이다. 오!
저 좀 멋있다.
오, 좀 멋있게 생겼는데, 진짜? 불원소 레벨 20. 이요. 함 뜰까? 덤벼.
멋이 확 달아나네. 아싸, 이거 캐야겠다. 브론즈 코어 아니야 이거?
맞아. 캐자. 나도. 나도.
왜 안 줘? 아, 이거 캐는 게 아닌가 보다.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안 줘?
안 주지 왜?
불원소인데 불원소 코어를 안 준다고?
안 줘. 유황만 졸라 나오는데?
자네 운이 없는 거 아니야?
에? 뭐지?
운 없어서 그런 거 같은데? 저기 하나 더 있네. 오, 얘네 112짜리야 미친. 야, 잡을래?
콜.
나 가질래.
가자. <laughs>
112짜리 가져야지. 야, 놀러 와봐. 우와, 용암 봐라 저거. 와봐 임마.
오, 데미 40은 나오네.
왜 이렇게
<laughs>
방어력이 왜 이렇게 약하지 저 새끼?
됐어?
아니 기다려봐.
잡으면 되겠네, 이제.
지금 될 것 같은데? 이게 좀 어디 보자. 그게 몇 번이었지? 7번.
아야. 야, 저거 맞고도 버티는 거 봐.
아 잠깐만.
체력 많아갖고, 씨.
잠깐만. 아니 씨발 기다려보라고 이 새끼야. 튕겨가지고. 이리와. 이리와 이 자식아. 됐다.
됐어?
제발. 아 씨발 페루는 왜 0이야.
아니, 근데 저 새끼를 두 명이서 이렇게 빨아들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저 상태에서?
글쎄 잘 모르겠네. 하지 말라고.
빨아볼라 그랬는데. <laughs>
<laughs> 아 그럼 이러면 또 부활석 해가지고 또 그거 해야 된다는 거 아니야. 아이씨 뭐야 이게.
쟤 파봐. 코 안 나올걸?
나온대?
나온다고? 운이 안 좋았나 보네.
일단 마법 조각이랑 이걸로 만들어야겠다.
뭐지, 얜? 이거 봐.
좋아. 뭐. 아야, 뭐 하나 때렸어.
이거 봐. 임프. <laughs>
아야! 이게 불원소 임프야? 아,
와, 근데 임프가 아까 개만큼 세.
얘가 더 센 거 같은데? 야, 이게 더 세!
<laughs>
뭐야 이거?
아야, 이 새끼 <laughs> 범위 공격인가봐.
뭐야? 이런 게 어딨어?
뭐 어디 갔어?
걔 없어졌어.
캐졌어? 미친. 나원.
<laughs> 안 나왔어?
와, 용암 보소.
알았어. <laughs> 별걸 다 알려준다, 야.
썸네일이다. 썸네일 하나 만들고 가야지. 또 곳에 가서 전했어? 걔 아이디 좀.
<laughs>
아 진짜.
어, 이따 줄게.
존내 꼴보기 싫어서.
<laughs>
어. 같은 지랄. 아유. 정말 아유. 야, 저기 꼭대기 한번 올라가 보자. 와, 이 불구덩이는 뭐야 이거?
그거 안 들어가는 게.
왜 갑자기 막 뀌익 하더니 뒤집은 거 아니지?
<laughs> 왜냐면 아크에서 용암 별로 안 좋은 기억이잖아, 우리.
조심해야 돼. 그치, 그렇긴 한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살짝만 담궈봐, 그럼.
뭐지? 아! 아, 이 씨발. 미쳤나 이게. 야, 근데 저쪽에서 방금 그거 봤어.
응?
우와, 팬서. 용암 팬서. 라바 타이거.
어.
야, 저거 잡아가자, 야. 야, 저거는 그럼 어떻게 taming하는 거야?
그냥 이것도 그냥 평범하게 하는 거 아닐까? 그냥 끈화살로?
얘를? 졸래 맞고 있는데? 아니, 만든 거 치고는 또
라바 타이거가 저게 팬서보다 좋은 건가?
그럴 것 같은데? 우와, 좋은 것 같은데?
그래? 잡아봐.
한번 잡아보자 이거.
저 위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 일단 이 새끼 먼저 조심. 이거 잡아 이거. 필요 없는 거 이거. 꺼져.
아, 뭐야.
기야. 야, 여기도 그림이네. 무슨 반지의 제왕 보는 것 같다, 야. 그죠? 근데 이거 원소라서 그거 아니야? 가둬야 되는 거 아니야?
그, 강금석으로? 그런가?
뭐 나도 모르니까 뭐.
근데 화살이 박히는 걸로 봐서는, 아, 근데 다 박히긴 박혔구나.
박히기야 하지. 될라나 저게?
<clears throat> 저 그리고 안 들리더라. 그리폰으로.
얘.
안 돼. 안 들렸어.
이런, 씨.
쟤나?
그럼 안 들리면 여기서 뺄 방법도 없네? <laughs>
아니, 아니. 이쪽으로 유인하면 빠질 수 있겠지. 와, 생긴 것 좀 볼까? 와. 안 나올라나 거기서?
슬슬 한번 빼야 되는데.
야, 나와봐. 아야.
못 나가는 것 같은데, 거기서?
이러면 좀 걔 오바 아닌가요? 못 나와? 아니 미친.
응?
생겼나봐. 뭐야, 오, 이 새끼 뭐야? 레벨 120짜리네.
못 나오는데?
아이씨, 잠깐만. 뭐야 이 새끼야. 또 물에 담궈버린다 이 새끼야. 뒤질라고 진짜. 꺼져.
헐.
아, 그럼 이거 지금 씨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야?
큰가 봐?
나가봐. 나가봐 이 새끼야. 나가겠는데? 나가봐. 할 수 있어.
아, 따가, 씨. 못 나올 것 같은데?
예, 이씨. 에이. 죽어야지 뭐.